복하. 프로 유튜버의 길은 멀고도 험한 길, 곧 삼만을 바라보고 있는 오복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랭킹 top 플레이어들이 많이 사용하는 덱입니다. 저는 이 덱을 사용하면서 랜덤 다이스가 한층 더 재미있어졌는데요. 아마도 지금 소개해드릴 덱은 역대 태달 덱 중에서 가장 재미있고 가장 강력한 덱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모래 특성으로 상대를 심하게 괴롭히는 덱인데요. 경기들을 보면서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작했습니다. 상대는 역시 랭킹에서 많이 보이는 태지액입니다. 저는 시작하자마자 필드를 이렇게 펼쳤어요. 일 라운드의 태달덱의 시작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크리가 낮으신 분들은 되도록 태달이 활성화되면 그걸 일부러 깨지 말고 잠시 에스피를 모은 이후에 다시 생성을 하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생성 에스피에 맞게 바로바로 생성을 하면서 태달 활성화의 여부와 상관없이 필드를 채우게 될 거예요. 이성장이 나왔죠? 성장 이어붙이기를 시도할 겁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작업은 초반 라운드에 상당히 빠르게 눈금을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인데요. 성장 눈금에 맞게 다른 주사위들을 합쳐서 조커를 노리는 것입니다. 현재는 합칠 수 있는 일 눈금 주사위가 달이 보이네요. 만약 일 달을 합쳐서 조커가 뜨면 이성장으로 이어붙일 수 있겠죠? 그렇지 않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행위를 반복함으로써 잠재적인 필드의 상승 효과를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태달덱 입장으로는 좋은 성향의 플레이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합쳤지만 조커가 아니라 이성장이 바로 떴습니다. 조커가 나온 이후의 성장이 아니라 바로 성장이기 때문에 이 과정을 건너뛰긴 했지만 결과는 이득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라면 일 태양을 합쳐야 하겠지만 이때 일 태양을 합쳐서 성장으로 이어붙이지 않습니다. 딜주사위는 최소한으로 보존해주면서 이 같은 플레이를 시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 성장을 이어붙이는 것은 끝이 난 상태예요. 그러면 이때부터는 생성을 계속 해주면서 태양의 활성화를 목표로 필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몹이 쌓이면서 콜로세움에 걸려있죠. 이 몹들을 처리해야 에스피를 얻기 때문에 지금 시점으로는 태양이 활성화가 빠르게 되는 것이 이득입니다. 몹을 잡아야 필드를 한층 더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라인을 클리어한 상황이고 이제부터 어떤 주사위를 합치면서 필드의 공간을 생성해야 할까요? 일 번 모래를 당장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모래부터 합친다. 이 번 태양을 합친다. 삼 번 달을 합친다. 저는 삼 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달의 특성을 적용했기 때문에 되도록 고눈금 달 한 개, 그리고 나머지는 활성화용 달 한 개, 총 두 개의 달을 필드에 운영하는 것이 이득입니다. 그래야 다른 주사위들의 패말림이 적고 안정적으로 경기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 저는 크리가 높기 때문에 보스 때 이렇게 합쳐도 일 라운드 보스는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되도록 저처럼 보스 직전에는 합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라운드가 시작이 되었고요. 삼눈꿈 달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이 태양이 있기 때문에 일 태양을 합치겠습니다. 지금 이 필드에서 필요한 건 생성했을 시 성장이 떠서 여기 있는 놀고 있는 조커들에게 일을 시켜야 하고요. 태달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더라도 콜로세움 필드가 몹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무리 없이 이 라운드 보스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일 라운드부터 계속 아껴놨던 여기 보이는 모래 주사위들은 이번 라운드 보스에서 날릴 예정이고, 그로 인해서 경기의 주도권이 어떤 식으로 뒤바뀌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성장을 확보했고 필드가 허물을 벗는 과정을 보고 있습니다. 태양의 활성화보다 중요한 건 필드의 성장을 계속 돌리면서 고눈꿈 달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고눈꿈 달만 확보가 되면 각 라운드 보스마다 상대에게 상당한 압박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달을 최종적인 목표로 잡아야 합니다. 이 라운드 보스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내가 상대에게 보낼 수 있는 모래의 수를 체크해 봐야 합니다. 대략 세 번 정도의 모래를 날릴 수 있고, 모래를 합치면서 추가적인 모래를 더 날릴 수 있기 때문에 현재 필드는 상당히 좋은 상황입니다. 보스 바로 직전에 모래를 날리는 타이밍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필드에 나이트 스킬을 맞기 전에 잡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나이트를 맞으면서 더 유연하게 모래를 날리게 되었고 상대 하트가 두 개 차감이 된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인 이득은 상대의 생성 에스피를 높이고 또 보유하고 있던 여분의 에스피를 소멸시킨 것이겠죠. 이번 이 라운드로 상대가 받은 타격은 상당히 컸습니다. 그리고 삼 라운드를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현재 필드에 보이는 이 조커를 계속 두고 있는 이유는 삼성 모래로 상대에게 이번 라운드에 마지막 공격을 시도를 할 겁니다. 만약 이번 라운드 보스의 모래 공격이 실패를 하더라도 이런 운영을 경기가 종료될 때까지 반복한다면 태지핵 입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제 필드의 눈금은 자연스럽게 오르겠죠. 그러면서 고눈꿈 달을 확보할 것이고 후반부로 갈수록 계속 유리한 고지에서 대전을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 필드를 한번 봐주세요. 사달 사태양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나머지 필드는 모두 모래 특성으로 사용할 것입니다. 삼 라운드에 사태 사달의 화력으로 충분히 딜이 확보가 됐기에 가능한 시도입니다. 다시 한번 모래를 날리는 타이밍을 봐주세요.
Cause we be on the top floor. Oh, we feeling so high.
Don't be afraid of falling, falling, 'cause you know we gon' fly. 'Cause we be on the top.
태지핵 입장으로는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경기를 주도할 수 있는 태달 모래덱을 살펴봤고요. 이 영상의 설명이 여러분들의 플레이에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다른 악질 플레이 경기 하이라이트를 조금 더 보도록 할까요? 역시 마찬가지예요. 태지핵이 가장 싫어하는 보스 슬라임 때에도 모래를 이용해서 더욱 더 심하게 상대의 멘탈을 흔들 수 있습니다. 상대가 핵을 날리는 상황을 지켜보면서 예측해서 모래를 날리는 모습을 현재 보고 있고요. 필드에 고눈금 달과 태양이 잘 자리를 잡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운영은 경기가 끝날 때까지 지속될 것입니다. 슬라임이 분열하면서 경기를 마쳤고요. 요즘 흐름덱이 상당히 무섭죠? 특히 태달덱 입장으로 체감상으로 느껴지는 흐름의 가속도는 배가 되는데요. 이번 경기를 소개해 드리려는 목적은 콜로세움 필드의 역할입니다. 두 가지를 다 돌려봤어요. 플라즈마 실드와 콜로세움을 비교하자면 저는 콜로세움을 추천해 드립니다. 결국은 플라즈마는 암살을 상대하기 위해서 넣은 필드인데 덱의 완성형으로 점수를 주자면 콜로세움이 훨씬 더 덱의 완성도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패치된 콜로세움은 그 어떤 필드보다 좋아졌습니다. 그로 인해서 서리 필드가 많이 죽은 상태이고 가성비 효율이 떨어지고 있어서 조금 아쉽지만 저는 지금 패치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태달로 흐름덱을 상대할 때에는 상대의 화력이 죽을 때까지 버틴다 라는 마인드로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 앞서 설명한 경기들처럼 모래를 날려서 승리하는 개념이 아니라 말 그대로 상대의 화력보다 강하게 필드를 구축하면서 상대가 죽을 때까지 버틴다라는 개념으로 대전에 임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려면 필드 전체의 눈금을 평준화시켜야 하고 그 중에서 고눈금 달을 꼭 확보하고 있어야 합니다. 사눈금 성장이 잘 돌고 있는데요. 이 성장들이 오 달이 되면은 상대는 필패를 하게 될 것입니다. 초반 필승 덱인 화로흐 입장에서는 그 클라이막스 라운드인 삼 라운드 전까지 승부를 보지 못하면 경기를 패배하기 때문에 이제 곧 많은 양의 로얄이 날라올 거예요. 그래서 필드를 당연히 뒤집을 테고 태달의 활성화를 되도록 풀려고 하는 플레이를 하게 될 건데, 그런 경우에는 이 콜로세움 필드가 큰 역할을 해주겠죠. 오달이 확보된 상황이기 때문에 조커는 성장으로 복사하지 않습니다. 상황을 지켜보다가 태달의 활성화가 유지되도록 조커를 사용해야 삼 라운드를 버티면서 승리할 수 있겠죠.
상대 필드의 몹이 밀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태달 유저분들 입장으로 설명하려고 편집에 신경을 조금 썼습니다. 평소랑 약간 다른 스타일의 영상이기도 한데요. 괜찮으셨다면 댓글 꼭 주시고 어, 앞으로도 이런 편집 스타일의 영상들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구독자 삼만을 달성하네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기프티콘 이벤트를 어, 진행할 예정이고요. 오늘 짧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